안녕하세요. 거룩한 몰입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다음 주는 터키 성지순례로 인해서 어, 영상이 어, 안 올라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거룩한 몰입 두 번째 시간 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And began to pray, and he asked the Father, who do I choose? And twelve names were given to him by his heavenly Father. And while that same night he's on the mountaintop praying along with the Lord, God the Father gave him what we call the Beatitudes. He gave the very next day. This wonderful truth that he was teaching. This was something that came out of the heart of the Father. And he said, as
네, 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음, 이제 저희가 이 번역을 할 건데 저번 주에 이어서 보면은 And while that same night he was on the mountaintop praying alone with the Lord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걸 이제 동영상에서는 어떻게 번역하냐면요. 그날 밤 산에서 기도하신 바로 다, 밤 다음날 어, 어, what he called the Beatitudes, 우리가 팔복이라고 부르는 말씀을 어, 하나님께 받으셨대요. 하나님께 받으셨습니다. God the Father gave him. 예, 그에게 주셨죠. 우리가 팔복이라고 하는 그 말씀을 그랬습니다. 어, 그 다음 문장 볼게요. This wonderful truth that he was teaching. 네, 요거의 번역을 보면은 여기에서는 요 두 문장 어, 앞절 뒷절을 이렇게 앞, 앞문장 뒷문장을 그 놀라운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이렇게 어, 함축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팔복이라고 부르는 그 말씀을 그 다음날 바로 주셨죠.
그래서 this wonderful truth that he was teaching, 그, 그래서 이거를 그 놀라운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요렇게 어, 앞과 뒤를 연결을 했네요. 어, 열두 제자의 이름을 받으신, 택하신 거 말고 이름 받으신 바로 그날 밤에 어, 또 기도하시면서 아버지께 받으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what we call the Beatitudes, 우리가 팔복이라고 부르는 것을 부르는 그 말씀을 받으셨는데 그 다음날 얘기를 하셨대요. 그래서 그 놀라운 진리의 말씀, 이것은 놀라운 진리의 말씀을 그 가르치셨다는 것이죠. 우리도 항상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말씀을 어, 전해야 하고 어, 그랬을 때 이제 많은 무리들이 어, 이제 놀란 것처럼 그런 권위 있는 말씀을 예수님처럼 선포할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예수님 말씀이시지만 어, 이렇게까지 예수님이 열심히 기도하셨던 것은 어, 그리고 열두 제자를 택하셨던 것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네, 오늘 변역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